자, 오늘도 합천에 왔습니다. 우, 저, 저, 선풍기를 흘고 녹조가 심하네. 에이, 합천이 녹조가 있어갖고. 됐어. 출항 준비도 해보자. 낚싯대는 십팔 첩으로 지금 하고 있고, 포테이토하고 글루텐 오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왔어. 왔습니다. 야, 왔어요. 자, 씨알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래도 한 삼십 허리급 됩니다. 왔어, 왔어. 야, 이건 알겠지. 좋습니다. 야, 막 세겠지. 아이, 근데. 아, 잉어인가? 힘이 있겠어요. 자, 하나 걸었는데 잉어, 잉어 같기도 하고 붕어 같기도 하고. 씨. 아, 떡붕어네. 자, 떡붕어 나옵니다. 떡붕어. 자, 떡붕어 한 사 자는 안 될 것 같고 한 삼십칠, 팔 되는 거 나옵니다. 자, 요런 녀석 나옵니다. 요새. 자, 찌가 서고 입질이 한 세 마디 쿡 떨집니다. 제가 타이밍을 놓쳐서 못 쳤는데 지금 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야, 왔네, 왔어. 왔네, 왔어. 힘 좋다. 자, 지금 한 시 다 됐는데 또 나옵니다. 야, 떡이네. 떡 나옵니다. 떡. 자, 떡붕어 나옵니다. 떡붕어.
예. 이건 토종이에요.
떡붕어. 어. 어.
힘을 보여.
떡붕어, 떡붕어.
자, 양토종입니다, 토종.
자, 토종붕어.
오.
자, 이거는 떡붕어.
자, 이것도 떡붕어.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다섯 마리 잡았는데 제가 어제 두 마리는 망탱이 넣다가 흘렀습니다. 자동 방생되었고, 붕어는 뭐 따문따문 한 시간에 뭐 입질 한 번씩, 아니면 사십 분, 삼십 분 한 번씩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 잘 되는 편은 아니고 그래도 밤에 한 번씩 탁탁 찍어주면 다 붕어입니다. 밤에 잡어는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떡밥질 해보니까 아침에는 지금 잡어 달라드는데 밤에는 어, 잡어 입질이 없고 찍으면 어, 다 붕어입니다. 음, 혹시 합천에 댐에 그 창 쪽에 와서 낚시를 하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앉은 자리는 수심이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옵니다. 뭐 삼 미터 오십에서 한 사 미터권 때리면 붕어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지만 오늘 이렇게 낚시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